그러니까 계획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교재를 공부를 할 때 이런 거예요. 하여튼 저는 어떻게 했냐면 뭐 나름대로 각자 이제 찾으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했어요. 뭐 교재 이런 거 상관없이 열흘 동안 한 과목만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이제 분량을 정해 놓는 거죠. 예를 들어서 교재를 내가 10일 동안에 다 보겠다. 한 권을 다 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 10일 안에 다 끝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11일 때부터는 다른 과목, 2과목제를 이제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이 되는 거예요. 또 그러면 만약에 6과목이다. 그러면은 60일 걸리는 거잖아요. 60일. 그죠? 그러면 120일 동안에 교재만 읽는다고 봤을 때 두 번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두 번을 읽는 거죠. 근데 이게 이렇게 생각을 해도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쉽지 않아요. 이거 60일 한 번 그 교재를 6과목을 한 번 다 읽는데 10일을 정해놓고 하더라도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또 되면 돼요. 하면 할 수 있어요. 여기에 그 멀티미디어 강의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10일씩 한 최소한 두 번 정도는 모든 과정을 좀 반복하면은 좋지 않을까. 만약에 10일 안에 이 교재를 다 읽었다 하더라도 만약에 5일째다, 5일째 교재 한 권을 다 읽었다. 그러면은 그 교재 똑같은 과목을 또 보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정말로. 근데 모르겠어요. 너무 상황이 다르고 다 그 케바케이기 때문에 그 어떻게 이제 보편화 할 수가 없어요. 보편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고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라 다 그 각자 나름대로 시간이 다 다르고 과목도 다르고 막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규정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 나름대로 어떤 그 패턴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맞춰 가지고 규칙성을 가지고 이제 학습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얘기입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형성평가가 이제 기준이 되는 거고, 형성평가 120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거는 근데 좀 미리 끝나기도 해요. 형성평가가 미리 미리 끝납니다. 그러니까 기말고사 그 보기 이전에 미리 한 1, 2주 전에 미리 그 평가가 끝나는 거라서 사실 한 1, 2주 정도 더 여유는 있죠. 그래서 형성평가 이제 끝나면은 그때는 막 완전히 그 교재로 바꿔야죠. 근데 이제 저는 이 요 기간 동안에 기출문제가 있는데 기출문제는 제공이 안 되잖아요. 기출문제 제공이 안 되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기출문제가 그대로 문제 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근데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 문제은행이 안에 있는 내용이 반복해서 나올 수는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결국에 기출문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시험을 봐보면 문제은행이라 하더라도 기존의 그 기출문제라는 것은, 그러니까 기출문제가 2019년도 것까지가 공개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5년이 지났어요. 20년, 21, 22, 23, 24년. 그러니까 만하고 만이 4년이 됐고 이제 5년이 됐는데 그 5년 동안에 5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료실에 올라와 있는 2019년도 이전에 그 기출문제를 본다는 것은 좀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그냥 제가 예전에 한번 이렇게 해봤어요. 뭘 해봤냐면 이제 시험을 보잖아요. 태블릿 PC로 시험을 보면 이제 마지막 날 시험 다음 날부터 문제를 공개를 해줘요. 문제를 공개를 해주는데 이제 뭐 자료실이나 이렇게 홈페이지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직접 그 지역 대학, 뭐 서울 지역 대학이나 혹은 이제 저는 이제 남부학습센터, 여기 서울에 있는 남부학습센터 여기 가서 내가 이제 왜 틀렸는지 어떤 문제가 틀렸는지 그걸 보고 싶다, 문제가 뭐였는지 보고 싶다 하면은 그 문제를 보여주거든요. 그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문제를 어떻게 이제 보고 와서 기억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를 이제 복원한다 뭐 그런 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데 그 복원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이제 없어졌어요, 사실. 근데 간혹 이제 어떤 스터디 같은 데 가보면, 뭐 제가 간 건 아니고 거기서 하는 이 활동을 보면 이제 예상 문제를 만들어 가지고 그 스터디 회원한테 나눠주면서 공부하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 문제를 이렇게 보면 맞춘 거를 체크를 한 거를 보니까 한 뭐 30문제 중에서 한 두세 문제 정도 이게 나왔었다 이렇게 체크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뭐 30문제 중에 3문제 나오면 뭐 10%인데 그래가지고는 그 통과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50점을 맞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25문제 중에서 몇 점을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점만 맞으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과제가 30점 맞고 형성평가 20점 맞고 그러면 50점에 그러면 기말고사에서 10점 이상만 맞으면 되기 때문에 30문제, 25문제 중에서 3문제만 맞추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10점이 되려면은 2점짜리가 10점이 되려면은 5문제 이상을 맞춰야 되는 거니까 그냥 그게 통계적으로 표본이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한 사례가 한 사례로 굳이 얘기를 하자면 10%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기출문제나 예상 문제를 봐서는 통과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매한 교재를 잘 활용을 해서 교재를 잘 읽고, 그래서 그 기출문제가 없어진 이후로 이 교재에서 또는 멀티미디어 강의에서 문제를 많이 제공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문제를 풀어보면 답은, 그러니까 실제 시험에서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보느냐고 시간 낭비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시험장에 지난번에도 가보면 이렇게 이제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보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부 분들은 그 기출문제를 또 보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이제 인쇄 자료 프린트 해가지고 그거를 보시는데 아니, 기출 문제가 안 나오는데 2019년도 이전에 나왔던 문제가 지금까지 나올 리가 없잖아요. 그렇다면 그걸 누가 뭐 예상 문제를 만드는 건데 그거를 복원을 하면 그거를 사람의 기억에 의존해 가지고 복원을 한 거일 수도 있고, 또는 완벽하게 복원했다 이러면은 그게 뭐 시험 문제가 유출이 됐나요? 그런 건 아닐 것이고, 그렇게 한 거니까 이제 기출 문제는 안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하여튼 요 기간이 있기 때문에 날짜를 염두를 해가지고 과목별로 이제 계획을 하면 되겠죠. 계획을 해가지고 며칠 동안 내가 어떤 과목에 대해서 요거를 보고 이렇게 하겠다. 근데 이제 지금까지 어떤 고등학교나 그런 데에서 했던 그 방식은 이제 시간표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루 동안에 뭐 월요일이다 그러면은 뭐 국어, 영어, 수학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1시간 하고 1시간 하고 1시간 하고 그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이 없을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효율이 좋지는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냥 한 번에 그냥 집중적으로 한 과목을 해서 하고 집중해서 하고 또 반복을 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지. 이거 하다가 또 저거 하다가 그렇게 하면은 뭐 그게 또 필요할 때도 있긴 있죠, 사실. 있긴 있죠. 어쩔 수 없을 때가 있고. 그런데 요거 하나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요거. 과제를 할 때 이제 과제가 곧 이제 다음 달에 한 한 달 뒤 정도에 나올 텐데 과제를 할 때 교재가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었어요. 과제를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뭐 배우지도 않고 어떻게 과제를 하느냐, 예, 그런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떤 과목이 있어요. 아까 뭐 외식 산업의 이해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이 외식 산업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알고 있어야 이 과제를 수행할 수 있지 않느냐, 예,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근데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교재에 있는 내용이 과제에서 다루어지는 게 맞거든요. 만약에 이제 제가 이제 열흘 그 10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어떤 이제 뭐 경영학 개론이다. 경영학 그 과목을 공부하는 그 과정 동안이에요. 근데 이제 과제가 나왔어요. 과제가 나왔는데 이제 외식이야, 외식. 그러면 이게 타이밍이 안 맞잖아요. 근데는 그때 이때는 딱 그 부분만 보는 거죠. 과제를 하기 위한 그 부분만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읽어보면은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또 1단원부터 15강까지 있는데 이런 이제 과제 문제는 뭐 한 두 번째 부분에서 나온다. 그럼 두 번째 부분만 그때 보는 거죠. 그때 보고 그 최대한 교재를 보면서 이제 과제를 해결을 해야 되겠죠. 이거는 나중에 제가 이제 과제 그 문제가 나올 때 과제 제가 할 수 있는 그 한에서 과제를 좀 답은 내가 써주지는 못하지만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는 제가 제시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때 얘기를 할 건데 그때 이제 그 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이제 해볼게요.
제가 예전에 다른 학과, 아마 그때 그 생활과학과 뭐 그쪽에 계시었던 분인데 이제 거기에 이제 과제 해결하는 게 좀 어렵다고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그냥 그러면은 내가 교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뭐 자료라도 강의 자료라도 보내달라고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보고서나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겠다고 설명을 하니까 되게 반응이 괜찮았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결하면 되겠다 해가지고 결론을 얻을 수가 있어가지고 네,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은 뭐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교재도 뭐 그 전자도서로 보면 되는 거니까 구할 수 있는 거는 전자도서로 구하고 아니면은 뭐 자료를 보내달라고 해도 되고 딱 과제할 때는 그거만 딱 하면 된다. 어쨌든 이제 지금 시간은 좀 이제 사전 준비 단계라고 이제 보면 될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하려고 했던 것은 <clears throat> 과제할 때 과제 그 전 학과를 뭐 저도 이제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이제 보고 싶어서 이제 그렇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또 어떻게 진행하면 되겠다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런 걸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요거 이제 하겠다고 얘기하면서 그거 과제 내용을 전반적인 걸 보니까는 야, 이거 되게 흥미로운 주제들이 많이 있다. 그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재밌을 것 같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